자, 굉장히 난잡한 차트를 보이고 있는 세원 살펴볼 겁니다. 이거는 단타의 천국이라고 할까요? 매일같이 10%씩 급등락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데 세원 관련해서 좀 살펴볼 거고요. 세원 같은 경우 저희가 살펴보긴 했는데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건 24일경이에요. 일단 24일날 말씀드렸던 내용을 좀 살펴보면 루시드모터스 관련해가지고 결국에는 전기차 관련주입니다. 네, 이슈를 받고 있었고, 단기 투자 같은 경우는 반등시 차익을 좀 추천드렸고, 장투는 5,000대 오면은 매수 가능하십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럼 이제 상황을 좀 볼까요? 24일날 말씀을 좀 드렸고, 24일이 이날이었네요. 그죠? 네, 이날을 기준으로 반등이 나오면 좀 차익을 하셔라. 이때 혹은 오늘이 이제 반등이니까 차익 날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말씀드린 요인 보시기 전에 일단 기업 내용 다시 한번 체크를 좀 해보시죠. 자, 종목명 세원입니다. 91년도 처음 설립됐고 71년으로 또 나와 있네요. 그죠? 71년 처음 설립됐고 2017년 상장되었습니다. 20년도 연결재무제표가 아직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19년도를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800억대 매출액 기록했죠. 자, 시총은 2천억 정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슈가 되는 부분은 보이시는 것처럼 세원 같은 경우 현재 아이오닉5 부품 관련된 부분도 이슈를 좀 받고 있네요. 그죠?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연결성이 있죠. 결국에는 전기차 관련주, 네, 그런 부분으로 좀 연결이 됩니다. 자, 근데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 2차전지, 전기차 관련주 등등 그런 테마에 비해서 주가가 좀 많이 안 올랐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볼 때 단순히 주가만 보게 되면 저력이 상당히 남아있다라는 거는 맞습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기존 차트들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밀리지 않고 좀 횡보를 좀 이어가다가 오히려 추가 급등을 좀 이어가는 그런 양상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대내적인 부분이 있겠습니다만 조금 아직도 올라갈 여력은 좀 남아있다라는 부분이고, 다만 24일경을 기준으로 리스크가 너무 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하심에 있어서 좀 주의를 많이 드렸던 상황이었고, 지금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22평 지지가 일단 받쳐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단중에 대응하시는 분들은 22평 잡고 이탈 마감하지 않으면 홀딩하시는 거 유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조금 더 짧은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 뭐 짧은 차트도 좀 난잡한 건 사실입니다만 10분봉 차트도 좀 난잡하네요. 주요 라인이 좀 받쳐주고 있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이래서 제가 반등시 차익 추천을 드렸던 것 같네요. 분봉상의 대응도 사실 의미가 없는 그런 종목인데, 이게 왜 그렇게 되냐면요. 단기적인 이슈 반영이 되면 주가가 좀 가볍다 보니까 금방 날아갑니다. 또 금방 이탈합니다. 그렇게 되면 뭐 사실상 scalping 종목이 돼버리고요. 타이밍 한번 놓치면 뭐 마이너스 몇 프로 되는 건 그냥 일도 아닌 그런 패턴을 좀 흘러가기 때문에 대응이 좀 어려운 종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 대응을 드릴 수 있긴 한데 그렇게 되면 너무 좀 힘드실 가능성이 높아서 그냥 단순히 좀 드릴게요. 자, 뭐 말 그대로입니다. 단기 반등시 차익 하시는 거 노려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나는 이 기업의 가치를 믿는다 하시면 22평 잡고 좀 길게 접근을 이어가시면 좋겠다. 그렇게 정리를 좀 드리겠습니다. 전기차 지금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고 또 신산업군 중에 가장 활발한 모습을 좀 보이는데, 관련된 종목으로서 만약에 대장주가 체인지되는 그런 케이스로 연결이 되면 굉장히 크게 올라갈 여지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의 리스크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21선 잡고 부근 매수 가능합니다. 그리고 반등시 차익도 가능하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또 다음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